48번째 사연 70일 금식 기도 중에 겪은 죽음의 고통 이야기. 경기도로 가서 특별 기도를 하게 되었다. 베트남 전쟁에 2번 파월되어 갔다가 돌아와서 거기서 가져온 모든 전자제품을 팔고 돈을 더 모아 고향의 성막교회를 짓는 데 들였다. 교회를 짓고 빚이 많아져서 빚쟁이가 나를 쫓아다녔다. 돈을 벌어 갚아야 되겠기에 경기도에 사는 큰형 집으로 가게 되었다. 거기서 잠시 있다가 한 상가 지역으로 옮겨 머물면서 작은 빵집을 경영했다. 그러나 전도만 하느라고 경영에 신경을 안 쓰니 잘 안 되었다. 이때 성령께서 큰 일을 하기 전에 큰 정성을 들여야 한다고 깨우쳐 주셨다. 긴 기도를 하라는 말씀이었다. 그래서 결국 빵집 문을 닫고 특별한 기도 시간을 내서 기도하기 시작했다. 어느새 한 달도 넘고 40일도 넘어갔다. 집안에 있는 것은 이미 다 먹었기에 아무것도 없었고 돈도 없었다. 혹시 먹을 것이 있나 찾아보니 라면 스프만 한 개 있었다. 배고파서 손가락으로 찍어 먹어보니 별로 짜지도 않고 맛있었다. 진수성찬같이 느껴져 결국 그것을 다 먹어버렸다. 먹을 것이 없으니 배고파도 굶는 입장이었다. 먹을 것이 있으면 30일 금식 기도를 하고 끝내든지 혹은 40일 금식 기도를 하고 끝내면 되는데 먹을 것이 아무것도 없으니 막연하게 그냥 기도할 수밖에 없었다. 계속 성경을 보고 기도하며 지냈다. 이때 영의 세계를 많이 보고 깨달았다. 눈 감으면 영계, 눈 뜨면 육계였다. 그런 하루가 일주일같이 길었다. 그때 수시로 의식을 잃고 쓰러졌다. 금식 40일이 지나면서부터 점점 살 수 없는 처지까지 갔다. 금식 40일이 넘으니 서서히 피골상접이 되어 갔다. 힘들어서 일어날 수가 없었다. 위도 마르고 창자도 말랐던 것이다. 의식이 있다 없다 했다. 이때 시골에서 어머니와 여동생이 올라왔다. 큰형 집에 왔다가 나를 보고 간다고 찾아온 것이다. 그냥 혼자 생활하는 줄 알았는데 내가 먹을 것 하나 없이 방바닥에 쓰러져 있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다. 피골 상접되어 쓰러져서 도대체 살 수 없는 내 처지를 보더니 어머니는 이러다 죽지 살지 못한다. 어렵다 하셨다. 그 이야기를 하면서 나를 어루만지고 머리도 만져주시더니 나 갈란다 하고 떠나셨다. 어머니라서 어떻게든 살리고 갈 줄 알았는데 그냥 가셨다. 이후에 알고 보니 하나님의 뜻이었다. 그때 어머니는 내 눈도 뒤집어 보고 허리 밑에 손도 놓아보더니 같이 온 여동생 영자에게 말하기를 며칠 안 있다가 죽겠다 하셨다. 이렇게 홀로 드러누워서 낮인지 밤인지 모르고 혼수 상태에 이르렀다. 그때 영의 세계에서 많은 것을 보아도 육의 세계에서 적을 수가 없었다. 일어날 힘이 없었기 때문이다. 몸무게는 50kg이 안 나갔다. 계속 이런 날이 진행되면서 어느 날에는 눈도 못 뜨고 있었다. 눈이 안 떠졌기 때문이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사경을 헤맸다. 죽었다 살아나기를 반복하면서 영계에서 무한히 배웠다. 피골상접된 몸으로 누운 채 비몽사몽간의 시간들을 보내면서 여러 번 죽었다 살아나기를 반복했다. 내 목숨이 끊어진 것 같아서 보면 영계에서 돌아다니고 있었다. 혼이 돌아다니고 영이 돌아다니는 것을 보았다. 겪어보니 사람이 죽을 때 잠이 오는 것 같이 스르르 눈이 감기면서 죽는 것이었다. 죽었다 살아났다 매일 반복하니 얼마나 시간이 갔는지도 알 수 없고 물어볼 사람도 없었다. 이 기간에 영계에서 엄청난 것을 배우고 깨닫고 살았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억울하게 죽은 것, 사람들이 메시아인 줄 모르고 억울하게 죽인 것을 깨닫고 20일씩 울었다. 울어도 울어도 멈추지를 않고 눈물 강이 계속 흘러갔다. 예수님이 그만 좀 울라고 하셨다. 그때 예수님이 한을 풀기 위해서 나는 이 시대의 복음을 온 세상에 전해주겠다고 했다. 또 사람의 제일 큰 고통이 배고픈 고통이구나. 그리고 못 먹어서 병든 고통이구나 하고 깨달았다. 그래서 예수님이 세상에 오셔서 가난한 자와 병든 자를 그렇게도 위로하면서 다니신 것을 깨닫고 예수님과 대화도 했다. 나는 예수님처럼 이같이 하면서 복음을 전해주겠다고 했다. 병든 자, 아픈 자에게 꼭 복음을 전하여 낫게 해주면서 시대 역사를 펴겠다고 했다.
죽는다고 마음을 접었을 때 한 남학생이 찾아왔다. 이제 더 이상 나 홀로는 일어날 수도 없고 움직일 수도 없었다. 엎드리면 엎드린 채로, 누우면 누운 채로 시간만 막연히 보냈다. 이러다 나는 죽는다고 마음을 접었다. 그런데 금식기도 시작하기 전에 성령께서 큰 일을 하려면 큰 정성을 들이라고 하신 것을 보면 안 죽을 것도 같았다. 그렇게 누워 지낼 때 어느 날 문 두드리는 소리가 났다. 움직일 수가 없어 가만히 있으니 한 남학생이 문을 열고 들어오면서 나를 불렀다. 전에 빵집에 오고 가던 고등학생이 찾아온 것이었다. 내가 대답을 안 하니 그가 방으로 들어왔다. 쓰러져 있는 나를 보고 왜 이렇게 됐어요? 어디 아파요? 했다. 아프다고 하니 자기가 죽을 써준다고 했다. 나는 못 먹을 거라고 했다. 그 후 이 학생이 왔다 갔다 하면서 나를 살폈다. 빵도 사오고 먹을 것을 사왔다. 그런데 바로 먹으면 큰일 날 것 같아서 안 먹었다. 물을 떠다 주어서 물만 먹고 요구르트 같은 것만 조금씩 먹었다. 그러다 나중에 죽을 써다 줘서 한 숟가락씩 먹기도 했다. 그때는 밥을 안 먹은 기간이 2달이 넘었을 때다. 70일이 넘은 것이다. 그때부터 하나님과 성령님이 이 학생을 보내서 예수님과 함께 나를 점차 회복시키고 있었다. 그 후 하나님은 나를 다른 지역으로 옮기게 하여 과수원에서 풀을 매주고 일하면서 과일을 하나씩 따먹고 기력을 찾게 하셨다. 몇 달 동안 회복이 안 되다가 그해 가을쯤 가서야 거의 회복이 되었다. 못 먹으면 죽는데 하나님과 성령님이 나와 함께하여 죽음에서 건지셨다. 이 기간에 하나님은 내가 특별한 기도를 하도록 먹을 것이 모두 떨어지게 하신 것이었다. 그때 금식하면서 참으로 여러 번을 죽었다 살아났다. 사람이 못 먹으면 죽기 때문이다. 하나님과 성령님과 예수님이 살려주지 않았으면 절대 살 수 없는 정도까지 피골상접되었던 때다. 그러나 이 기간에 영계를 가장 많이 돌아다녔다. 달력을 보니 굶고 기도한 지가 70일이 넘었다. 집에 먹을 것이 있었으면 못 참아서 먹었을 것인데 먹을 것이 하나도 없으니 내가 참든 못 참든 못 먹는 환경에서 오랜 시간이 간 것이었다.
이 기도 기간에 하나님의 뜻이 있어서 죽지 않았을 뿐이지 이미 수십 번을 혼수 상태에 빠져서 죽었다 살아났다 했다. 성령께서 깊은 기도를 하라고 하셔서 시작한 기도였기에 성령이 날마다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도 예수님도 잡아주셔서 산 것이다. 이때 죽음을 가장 많이 체험했다. 누워 숨은 쉬고 있었으나 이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었다. 영의 세상에서 거의 살았다. 이때 성서의 의문을 풀고 깨달았다. 예수님 일생의 모든 일들을 깨닫고 다시 메시아가 올 때는 어떻게 오는지도 깨닫게 되었다. 이 기도를 하고 나서 어느 정한 날 하나님이 꿈으로 보여주셔서 월명동으로 돌아왔다. 그 후로도 40일 금식 기도는 많이 했다. 30일씩, 20일씩 금식 기도도 하고 혹은 15일 단식 기도도 많이 했다. 하지만 70일 금식 기도는 그때 딱 한 번밖에 한 일이 없다. 먹을 것이 없어서 굶는 게 아니라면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것이다. 이때 하나님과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시어 죽음에서 건지시며 깊은 기도를 하게 한 것임을 깨달았다. 뜻이 있으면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은 살리신다.